통일신라 말기는 왕권이 급속히 흔들리던 시대였다. 귀족 세력은 분열되었고 골품제는 사회의 활력을 갉아먹으며 왕실 내부까지 갈등을 키웠다. 왕은 절대적인 존재가 아니라 귀족과 권력의 균형 속에서 끊임없이 흔들리는 자리였다. 경문왕 역시 이러한 혼란 속에서 즉위했다. 그는 정치적으로 안정된 기반을 갖추지 못한 채 왕실 내부의 혼인과 혈연 관계를 통해 권력을 유지해야 했다. 왕의 혼인은 사랑이 아니라 정치였고 감정은 철저히 통제되어야 했다. 그러나 기록 속의 경문왕은 그 틀에서 벗어난 모습을 보인다. 정실 왕비보다 처제와의 관계가 더 강하게 전해지며 이는 단순한 연정이 아니라 왕실 질서와 도덕, 규범을 뒤흔드는 사건으로 받아들여졌다. 어두운 궁궐, 통일신라 왕경 유적이 보인다. 왕의 사랑은 허락되지 않았다. 혼인은 정치였고 감정은 금기였다. 그러나 신라의 한 왕은 그 금기를 넘었다. 통일신라 말기, 왕권은 급격히 약해지고 있었다. 귀족은 분열했고 왕은 더 이상 절대자가 아니었다. 경문왕은 불안한 왕좌 위에 오른 군주였다. 경문왕의 혼인은 정치적 선택이었다. 왕비는 권력을 위한 존재였고 사랑은 고려되지 않았다. 하지만 기록은 뜻밖의 이야기를 전한다. 왕이 마음을 준 이는 왕비가 아니라 처제였다. 금기였던 관계는 은밀히 이어졌고 궁궐 안에는 소문이 퍼지기 시작했다. 왕의 사적인 감정은 곧 정치 문제가 되었다. 도덕과 질서가 무너진다는 비판. 왕권의 권위는 더 흔들렸다. 경문왕의 사랑은 로맨스가 아니었다. 그것은 무너져가던 왕권과 억눌린 욕망이 충돌한 흔적이었다. 통일신라 말기 왕조의 균열은 이렇게 인간적인 이야기 속에 남아있다. 사랑을 선택한 왕. 그러나 시대는 그를 허락하지 않았다.